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. 예. 오늘은 찰떡궁합, 즉 일하시면서 협업, 협업을 어떻게 하면 잘 될까, 그 다양한 솔루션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현업에서 한번 체크, 쉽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팁을 한 가지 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하는 일은 그 담당자, 즉 저죠, 개인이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. 각각 세 사람이 있다고 치시죠. 여기 한 사람, 여기 한 사람, 그리고 여기 한 사람. 이 세 사람이 서로 업무가 유기적으로 이렇게 술술술 물이 흐르듯이 잘 진행이 되면 이상적인 그런 업무라고 봤을 때, 여기 있는 사람이 일을 시작을 하고요. 가운데 있는 사람이 그 일을 기다리고 있거나 받아서 또 일을 하고, 또 세 번째 있는 사람이 두 번째 있는 사람 거를 받아서 합니다. 그리고 이 세 사람은 서로 간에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왜 협업이 안 되냐? 자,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. 그 회사에서 업무 분석 또는 뭐 직무 분장, 업무 분석 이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. 하실 때 개인의 업무, 그 어떤 일들이 발생되는지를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한번 나열해 보십시오. 자, A라는 대리가 있어요. 뭐 김대리라고 치죠. 김대리가 하는 일들을 엑셀 시트 같은 곳에 쫙 나열을 해 보십시오. 조금 더 구체적으로요. 그리고 그 옆에다가 각각 하는 일 옆에다가 어떤 사람과, 즉 내가 어떤 사람으로부터 요 세부적인 일을 받아서 내가 요걸 끝내고 나면 또 다음 사람이 누군지를 한번 기록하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이 한 단계 더 가십시오. 지금 무슨 소리냐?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면 어떤 사람으로 받아서 요 일을 어느 정도 끝내면 요 일이 그 다음 사람으로 연계된다고 했을 때, 즉 에이 원, 내가 에이 투, 에이 쓰리가 있다 그러면 에이 원 전에 에이 제로, 그 다음에 에이 투, 에이 쓰리, 에이 포 이렇게 총 다섯 단계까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그 업무 관계자들과 함께 같이 모이는 자리, 워크숍도 괜찮고요. 이런 자리에서 서로가 한번 공유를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왜 이게 늦어지는지, 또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갈등 없이 잘 될 수 있을 건지, 또는 지금 어떤 회의를 월 일 회 이 업무 때문에 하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회의를 늘려야 될지, 또는 회의를 할 필요 없이 또 다른 방법들이 있는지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요, 협업, 뭐 거창하게 협업의 어떤 솔루션이 뭐 필요하기보다는 그 부분 부분 일들이 하나씩 풀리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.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김준성입니다.